자, 무릎 세워주시고요. 이쪽 다리 먼저 할게요.
네.
개구리 다리 먼저 해주세요. 다리 왁싱도 처음이세요?
네.
다리 왁싱은 브라질리언보다 아프진 않아요. 근데 넓은 부위를 한 번에 떼다 보니까 조금 따갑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음, 안 아플 것 같아요.
시작할게요.
네.
어떠세요?
그냥 뭐 느낌 조금 나는 정도?
좋아요. 자, 우리 무릎 세워주시고요.
같은 데 보니까 수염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거의 죽지 않아요? 그 샤프심을 어떻게 뽑지?
<laughs> 너무 짧은 모들은 저희가 왁스로 잡는 게 힘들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길러와 달라고 하고 한 0.5에서 1cm 정도 자란 다음에 왁싱이 진행될 거예요.
어, 와, 그건 진짜 아프겠다.
맞아요. 처음에는 아플 수밖에 없어요.
거의 죽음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이게 점점점 받으면 받을수록 모량이 이제 없어지기도 하고 모근 자체가 얇아지거든요.
네, 네.
털 자체가 얇아지다 보니까 좀 통증이 좀 덜한 편이긴 해요.
음,
좋아요. 주기에 맞춰서 주기적으로 받으세요.
어,
다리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무릎 세워서 무릎 세워주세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진행. 따갑지 않으셨어요?
네.
괜찮으셨어요?
시원한데.
자, 우리 개구리 다리 해주시고요. 자, 우리 엎드려 주실까요?
네. 이렇게요.
네. 자, 우리 다시 앞에 누워주세요. 자, 우리 양쪽 다리 무릎 다 세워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간지럽거나 따갑거나 쓰라린 부분이 있으실까요?
없어요.
네. 다리 왁싱 어떠셨어요?
어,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네, 아프지도 않고. 3주죠, 3주.
아니요.
아, 5주요?
5주입니다. 네. 너무 짧게 오시면은 너무 짧은 모드를 못 뽑아요.
네네. 아.
그래서 저는 5주는 지나서 오라고 말씀드리거든요.